이라 부르고요. 응결은 공기 중의 수증기가 물로 변하는 현상. 그 밑에 불포화 포화 상태가 있는데 여기 있는 거 봐봐. 자, 지금 보라색은 네 개, 파란색은 두 개지, 그치? 그럼 보라색이 증발, 파란색이 응결. 그럼 이때는 지금 증발하는 양이 더 많지? 그럼 이때는 불포화 상태. 근데 여기 오른쪽을 보니까 보라색 세 개, 파란색 세 개지. 증발량과 응결량이 똑같지, 그치? 그럼 이럴 때를 포화 상태라고 불러요, 포화. 그래서 얘는 불포화, 얘는 포화. 그래서 포화 상태는 겉으로 봤을 때는 응결량과 증발량이 같아서 외관상 증발과 응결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를 뭐라 부른다? 어, 포화 상태라고 부른다. 자, 그다음 두 번째 이제 포화 수증기량이라는 표현 보자. 포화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은 우리가 용해도에서는 용매 백 그램에 최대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램수, 이게 용해도였는데 여기는 포화 수증기량에서는 포화된 공기 얼마 안에? 어, 일 킬로그램 안에 들어있는 수증기의 그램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을 포화 수증기라고 불러요. 그럼 포화 수증기량은 뭐에 따라서 변하느냐? 온도에 따라서 변하더라. 온도. 기온이 높을수록 포화 수증기량이 점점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한여름이 되면은요. 여름이 되면 습해, 안 습해? 매우 습해요. 왜? 온도가 높으니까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습하고, 겨울이 되면 어때요? 건조해요. 온도가 낮아졌지, 그치? 그럼 공기 중에 수증기 양도 적어지는 거예요. 뭐 다른 원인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은 좀 습하고 겨울철, 어, 겨울철은 건조한 형태가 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공기의 포화 상태 판단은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서 이 선보다 아래쪽이면 얘는 불포화, 얘보다 더 위쪽이면 과포화, 그리고 이 선상이면 포화 상태. 여기 있는 A는 무슨 상태? 포화. B는 포화. 선 안에 있으면 포화, 선에 있으면. C는 불포화. 그럼 이 C를 포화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얘를 왼쪽으로 보내든가 위로 보내면 돼. 왼쪽으로 보낸다는 얘기는 얘를 낮춰주면 돼. 뭐를? 기온을 낮춰주면 돼. 기온을 현재 이십오 도씨에서 십오 도씨까지 낮춰주면 포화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 위로 올리면 돼. 올리는데 뭐라고? 수증기량을 증가시키면 돼. 그래서 현재 수증기량이 십 점 육인데 이십 그램까지 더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불포화가 포화된다. 다시 한번 불포화를 포화로 만드는 방법 두 가지. 예린, 어, 기온을 낮춘다.
수증기를 증가시킨다. 수증기를 더 포함시킨다. 이렇게요. 그 다음 이슬점. 공기 중에 수증기 응결하여 시작할 때, 응결하기 시작할 때 온도, 즉 이거예요. C 온도를 계속해서 낮춰. 낮추다 보면은 여기는 요점 십오 도씨에서 포화 상태가 됐지, 그치? 그럼 이때부터 응결량과 그리고 증발량이 같아지게 돼. 그럼 이때부터를 우리는 응결이 시작됩니다라는 표현을 써요. 증발량과 응결이 같아질 때. 그래서 이때 온도, 이 십오 도씨를 C 온도의 이슬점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불포화 상태 공기를 온도를 낮추다가 포화가 되었을 때 증발량과 응결량이 같아지게 되면 이때부터를 응결이 시작된다라는 표현을 쓰고 이때 온도를 뭐라고 부른다? 이슬점이라고 부른다. 그럼 C 공기 이슬점 몇 도씨? 윤건. C 공기 이슬점. 안 들었구만. 진현 몇 도? 그죠? 십오 도. 똑바로 들으세요. C 공기의 이슬점은 십오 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했는데 이슬점의 변화 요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거에 따라서 변합니다. 뭐에 따라서만? 어, 현재 수증기량. 수증기량이 많으면 봐봐. 여기서 요 점에서 이슬점은 지금 십오 도씨였어. 그럼 이 점에서 이슬점은 십오 도씨보다 어때? 높아지지. 그럼 현재 수증기량이 얘가 더 많지, 그치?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이슬점 뭐해진다? 높아진다. 그래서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이슬점은 높아지게 됩니다. 이 표현 잘 보세요. 자, 이슬점의 판단. 불포화 공기가 냉각돼 포화 상태가 될 때의 온도로서 수증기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고, 여기 있는 뭐? 냉각될 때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점의 온도를 우리는 이슬점이라고 얘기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응결량. 응결량은 여기서 표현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공기가 냉각되어 이슬점보다 더 낮은 온도가 되면 그때 응결되는 물의 양을 응결량이라고 불러요. 자, 예를 들어서 봐봐. C점을 보자. C점. C점의 현재 수증기량은 몇 그램? 어, 십 점 육 그램. 현재 십 점 육 그램만큼 있는데 십 점 육 그램만큼 있는데 여기 있는 놈을 오 도씨까지 쭉 낮춰보자. 오 도씨까지 이렇게. 오 도씨까지 낮추게 되면은 그럼 이때 여기는 지금 어떤 상태가 된다 그랬어? 선 위니까. 과포화. 과포화 상태는 원래 존재할 수 없는 상태. 꽉 찬 것보다 더 많이 찼으니까. 그럼 요만큼이 요만큼이야. 이만큼은 공기 중에 포함될 수 없다. 그럼 이만큼이 석출, 응결량이에요. 응결량. 응결량은 그럼 어디? 현재 가지고 있던 수증기량에서 십 점 육에서 여기 냉각 온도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얼마를 빼주면? 오 점 사를 빼주면 응결량이 돼요. 그래서 응결량은 실제 수증기량 빼기 냉각 온도에서 포화 수증기량, 최대한 포함될 수 있는 수증기량을 빼주면 응결량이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요 표현 그대로 이제 보게 되면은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A점이 있는데 A점을 쭉 낮춰서 십 도씨까지 낮췄어. 근데 현재 A는 수증기량이 얼마야? 십사 점 칠. 그런데 십 도씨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건 칠 점 육. 그럼 이 차이만큼이 뭐 된다? 응결된다. 그래서 석출이란 표현은 용해도에서고 응결은 지금 십사 점 칠에서 칠 점 육을 빼준 요만큼이 응결량.